네, 안녕하세요. 까까머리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신규 모바일 게임 알티어스 첫날 후기 영상입니다. 저는 무과금으로 진행을 했고요. 한 3시간 좀 안 돼서 레벨 25까지는 올렸습니다. 자, 지금 오픈 이벤트로 각종 쿠폰들을 주는데 현재 5월 3일 5시 기준으로 나온 쿠폰들은 아래에 자막으로 확인을 하시고요. 총 3개가 있습니다. 자, 이걸 통해서 가디언 소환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스텝업 캠프라고 해서 자, 공식 카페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들도 있는데 어렵지 않으므로 참여를 하시고요. 꼭 장비를 이렇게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처음에 퀘스트를 깨면서 받는 장비로는 은근 한계 금방 부딪히더라고요. 스텝업 캠프로 받는 장비 정도면 초반은 충분히 쉽게 레벨업이 가능하므로 꼭 이벤트 참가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혹시나 과금 하실 분들은 시아코드에 mori66 입력하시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 자, 이제 게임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하는데 우선 리니지 라이크류답게 대부분이 자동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스킬 세팅만 해놓으시면 자동으로 알아서 공격하고요. 물약도 체력 몇 프로 이하부터 먹을지 설정해 놓으면 알아서 다 먹습니다. 자, 그리고 가디언이라고 변신 시스템이 있는데 쿨 타임이 300초이고 30초 정도 변신해서 강력한 공격력과 방어력 등을 얻을 수 있어요. 어떤 가디언을 쓰느냐에 따라서 얻는 버프류가 조금씩은 다르더라고요. 저는 쿠폰으로 얻은 영웅 가디언으로 던전 보스는 쉽게 잡고 다녔습니다. 자, 그리고 튜토리얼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빠르게 막 넘기시지만 않으면 초반에 게임 시스템은 쉽게 이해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게임을 하면 할수록 골드가 많이 필요해지는데 저는 뭣도 모르고 길드 만드는데 돈을 다 써서 장비 강화를 못하고 사냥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굳이 길드 만들지 마시고요. 그냥 있는 길드 가입하시고 그 골드로 장비 강화나 가디언 성장에 쓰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래도 퀘스트 깨면서 받는 무기랑 장비로 레벨업은 뭐 크게 문제없이 진행을 했어요. 자, 그리고 캐릭터는 총 6종류가 있는데 아처랑 홀리나이트, 어쌔신, mage, cannon shooter, warrior 등 이 6개 중에서 아처랑 캐논 슈터가 초반엔 좋을 거예요. 왜냐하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사람이 많은데 fast mob을 잡으려면 원거리 공격하는 캐릭터들이 다 때려잡는 바람에 근접 공격이나 스킬을 쓰는 캐릭터들은 몹한테 접근하다가 몹이 다 죽어서 늦게 깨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처랑 캐논 슈터 혹은 메이지 중에서 하나 골라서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자, 나중에는 근접 공격 캐릭터도 할만하겠지만 오픈 초반에는 별로 추천 못 드릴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게임에 접속하시면 60에서 70% 정도가 아처랑 캐논 슈터고 나머지 중에서 메이지나 뭐 다른 캐릭터가 종종 보이긴 하더라고요. 자, 그리고 나서는 이제 퀘스트 진행 관련 부분인데 저는 메인 퀘스트만 깨고 서브 퀘스트들은 거의 안 깨면서 진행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 24에서 25레벨쯤 되니까 지역 레벨보다 레벨이 조금 딸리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15레벨 정도부터는 서브 퀘스트들도 같이 깨면서 진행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메인 퀘스트 경험치랑 서브 퀘스트 경험치랑 거의 비슷한데 서브 퀘스트는 지역마다 3개에서 4개 정도 존재해서 경험치 수급에 많이 도움이 되더라고요. 저는 이걸 나중에 알아버려서 조금 고생한 케이스예요. 이거는 꼭 참고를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가디언 부분인데 쿠폰으로 얻은 가디언 뽑기로 이 영웅이나 고유 가디언을 얻으셨으면 바로 성장시켜서 쓰시면 되시고 영웅 가디언을 제외한 나머지를 합성을 통해서 더 높은 등급을 뽑으시려고 하실 텐데 개인적으로는 이 합성보다는 영웅 가디언 성장에 쓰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영웅 가디언 레벨업을 시켜주니까 던전 보스들을 잡을 때 크게 무리가 없었어요. 이게 가디언을 쓰면서 잡는 거랑 가디언을 쓰지 않고 그냥 스킬로 잡는 거랑 이 잡는 시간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실 겁니다. 자, 물론 무과금을 하시는 분들에게만 해당이 될 겁니다. 과금러 분들은 돈으로 레벨업을 시켜주시면 되니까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자, 오랜만에 하는 모바일 게임이었는데 오픈 첫날이라 사람들이 많아서 북적북적 되는 게 좋았습니다. 자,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만 좀 캐치하시면 우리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쿠폰이랑 이벤트 참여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려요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